김민경의
이민토크, 안녕하세요. 오늘 김민경 미국 변호사님과 함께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제 오늘은 미국의 이민 정책의 역사와 흐름에 대해서 한번 좀 자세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자, 한번 들려주실까요?
네, 미국은 어떻게 보면 해외에서 이주해온 이민자들이 만든 나라입니다. 19세기 중반까지만 해도 미 연방정부 차원의 이민 정책은 없었어요. 그래서 제한 없이 간단히 신체검사와 입국 심사를 받고 이민허가 도장을 받는 것으로도 이민이 가능했습니다.
그러면 귀화는 어땠나요?
근데 귀화에 대해서는요, 1790년 법률로 자유로운 백인인 외국인에 한정되어 있었습니다. 이는 남북전쟁 후 흑인에게 확대되었을 뿐 2차 세계대전 후까지도 이 정책은 계속되었는데요.
네. 그렇다면은 우리나라 이민자의 경우에는 언제부터 가능한 거죠?
우리나라 이민자들은 18세기에 이제 조선시대에 조선인을 태운 첫 이민선 갤리코가 하와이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도 역시 신체검사와 간단한 입국 심사만으로 미국에 정착하실 수 있었습니다.
네, 이제 19세기 후반에서 20세기에 미 연방정부의 이민 법령이 제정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럼 이 부분도 한번 알아볼까요?
19세기 후반부터 20세기 초반에 걸쳐서 연방정부 차원에서 크게 세 가지의 이민법령이 제정되었습니다. 1882년 이민법령은 장애인, 범법자, 그리고 거린과 같은 사회적 약자들의 입국을 금지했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에 제정된 중국인 제외법령이 있습니다. 이것은 중국 출신의 이민자를 귀화하거나 중국 출신의 이민자들이 시민권을 획득하는 것을 원천적으로 차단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1924년 이민법은 신규 이민자의 본래 국적에 따른 할당제를 추가하였습니다. 이처럼 미국 최초의 이민 정책은 강력한 이민 규제에서부터 출발하게 됩니다.
정말 몰랐던 사실인데요. 그럼 이 이민 규제가 풀리게 되는 계기는 어떤 것들이 있었나요?
이러한 강력한 이민 규제는 미국의 헌법에 위배되어서 수차례 연방 법원에서 위헌 여부가 다퉈졌어요. 이후에 1943년 이민법령은 이 중국인 제외법령을 무력화시켰고 중국 출신 이민자의 귀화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또 1952년 이민 및 국적법을 통해서 이 자유로운 백인인 외국인에 한정된 요 할당제를 폐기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네, 또 최근에는 이제 포용적 이민 정책이 또 화제잖아요. 포용적 이민 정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네, 그 포용적 이민 정책은 오바마 대통령부터 이제 시작됐다고 보시면 되시는데요. 2014년에 이민개혁 행정명령을 통해서 이 포용적 이민 정책을 사용하게 됐습니다. 400만 명에 이르는 불법 이민자들에게 합법적인 신분을 부여하려고 했어요, 오바마 대통령이. 근데 이 시도가 의회에서 반대가 예상돼서 대통령이 의회를 통과시키지 않고 본인 직권으로 행정명령을 통해서 이제 실행하게 되는데요. 사실 이 행정명령도 연방법원에서 위헌 판결을 받아가지고 실행되지는 못했습니다. 이는 현재 바이든 행정부가 바톤을 이어받아서 이 불법 이민자들에게 합법적인 신분을 주기 위한 시도가 진행되고 있죠.
네, 그럼 또 이 전으로 거슬러 가가지고 트럼프 행정부의 반이민 정책을 한번 알아볼까요?
네, 한편 이제 트럼프 행정부는 강력하게 이민을 규제함으로써 미국인의 고용 증대가 그의 선거 공약이었잖아요.
네.
그래서 그만큼 집권과 동시에 특정 국가 출신의 미국 입국을 제한하는 반이민 행정명령을 통해서 이민 정책의 변화를 꾀했지만 역시 원안과 이걸 수정했지만 그래도 불구하고 항소법원에서 이 집행정지 처분을 받아서 폐기 수순을 밟게 되었습니다. 이 시절에 미국의 취업이민 카테고리였던 EB3를 통한 이민을 시도하였던 신청자들이 가장 큰 타격을 많이 받았는데요. 이 카테고리로 미 대사관 영사 인터뷰를 통해서 이민 비자를 받는 사람이 거의 없을 정도였습니다. 물론 다른 종류의 이민 비자를 신청하셨던 신청인들도 까다로운 이민국 심사와 미 대사관 영사 인터뷰에 어려움을 많이 겪었었습니다.
두 정부가 대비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바이든 대통령의 선거 공약으로 내걸었던 포용적 이민 정책은 잘 실행이 되고 있나요?
네, 이렇게 규제적 이민 정책과 포용적 이민 정책이 행정부 성향에 따라서 바뀌어가며 적용이 됐는데요. 최근에 바이든 행정부의 이민 정책이 모두 예상했던 대로 조금 더 포용적으로 많은 이민자를 미국에 받겠다는 좀 증거들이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민 변호사로서 최근에 접한 몇 가지 변화를 좀 예로 들어보겠는데요.
네.
최근에 미국 국무부가 영주권 적체 해소 목적으로 국무부의 특정 이민비자 인터뷰를 전격적으로 면제하기로 해서 화제가 되기도 했었거든요. 이 COVID-19로 인해서 이민비자 신청자의 인터뷰가 적체가 돼서 영주권 발급에 문제가 생긴 사람들을 구제하기 위해서 생겨났는데요. 인터뷰 면제 대상자들은 2019년 8월 4일 이후에 이민비자 발급이 승인된 신청자로 비자 발급을 담당하는 영사의 재량에 따라 인터뷰 면제하고 필요에 따라서는 전화나 이메일로 추가 서류를 요청해서 이민비자를 받을 수 있게 되었는데요. 트럼프 정부의 반이민 정책에 이 COVID-19으로 인해 미국 국무부에 따르면 4만 9천여 명이 본인 해당 비자 신청서에 승인을 받았지만 미국에 입국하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 규정으로 약 5만 명 이상이 인터뷰 없이 미국의 이민 비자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러면 또 트럼프 행정부 시절에 가장 큰 어려움을 겪었던 게 취업이민 카테고리인 EB3였잖아요. 이 부분은 어떤가요?
트럼프 행정부 시절에 미 이민국에서 이미 승인이 난 이민청원을 국무부 소속의 미국 대사관의 영사가 인터뷰를 하면서 이미 승인이 났는데 다시 이민국으로 돌려보내는 사태들이 벌어졌어요.
네.
이런 걸 저희가 이제 AP 혹은 TP라고 부르는데요. 이 APTP를 통해서 비자 발급을 아주 어렵게 만들었었습니다. 미국 이민 비자의 발급 과정을 보면요. 먼저 이민 신청자가 미국 노동부의 노동허가서를 받고 미국 국토안보부 소속의 이민국의 이민 청원이 승인되면 미국 국무부 소속의 이제 국가비자센터 그리고 미 대사관의 영사 인터뷰를 통해서 취업 비자를 받게 되는데요. 이미 이민국 단계에서 승인이 난 케이스를 미 대사관 인터뷰에서 영사가 다시 재심사 결정을 내려서 다시 이민국에서 심사를 하게 만드는 사례가 너무나 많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민국으로 다시 돌아간 케이스는 기존에 1, 2년이면 비자를 받을 수 있었는데 비자 수속이 5년까지 걸리게 돼서 중간에 수속을 포기하는 신청자들이 속출했었어요. 하지만 최근에 이렇게 이민국으로 돌아간 케이스들이 다시 미국 국무부로 돌아와서 이민국의 재확인 절차 reaffirm이라고 부르는데요. 요거를 통해서 다시 대사관의 영사들이 속해 있는 미국 국무부로 되돌아오고 있어서 이 부분도 이제 바이든 행정부의 포용적 이민 정책의 일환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미국의 이민 정책이 대통령 선거 캠페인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할 정도로 미국인뿐 아니라 전 세계인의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이런 미국 이민을 고려한다면 현재 포용적 이민 정책을 현명하게 활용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맞습니다. 이런 부분 수속 진행하실 때도 참고하셔서 이민 수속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김민경의 이민 토크 진행을 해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